네, 특히나 버니의 수제자가 있다라는 부분에서부터가 약간은 좀 공격 때 혹은
네.
아유.
수비 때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버니 선수가 제자가 없는 걸로 아는데 <laughs> 진짜 많은 제자가 형성되고 있어요. 일단은 계속.
누굴 가르칠
은근히 많아요.
예.
친구가 아닌데
네, 쪽까지 올라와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거는 예상이 될 거라서 like that 입장에서는.
네.
라이트에서 이미 수비 방향을 잡았죠.
자, 인도하는 빛 날리면서 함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시네드.
들어갔어요. 뒤쪽에서 킬까지.
어허!
하지만 저항이 거셉니다. 버거킹 빨대 도둑이 버티다가 여기서 끊겼습니다.
그래도 버틸 만큼 잘 버텨줬고.
자, 뒤 돌아왔던 레이나.
네.
멍 때리면 아, 시네드!
아하, 이야.
야, 내가 대한민국의 시네드다.
반응 좋아요.
예.
케이시네드. 엄청난 반응 속도로 오히려 먼저 킬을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윅 혼자 남아있는 상태인데 체력은 많이 깎아두긴 했지만 본인도 체력이 없어요.
예.
힘들죠, 힘들죠.
최대한 킬은 하고 가야 돼요. 그래야지 봉쇄를 좀 빨리 돌린다는 마인드로.
그렇죠.
아.
여기까지네요. 자, 그리고 최대한 네.
근데 뭔가 분위기를 가져와야 먼저 날아가는 그림도 만들어내는 거라서.
자, 타이밍.
그렇죠. 자, 지금 나와서 확인됐습니다.
아!
말랐습니다.
아, 그래도 중요한 거는 본대가 브리기타와 버거킹 빨대 도둑이 잡아내면서
네.
근데 이래도 아직은 할만하거든요, 공격팀.
위치가 안 좋아요. 파리가 파리?
그렇죠. 여기!
그래서
아, 요거는 버거킹이 욕심냈네요.
오우야. 네.
사실 수적인 우위가 오이고 있는 상태에서 팀원들을 기다려서 좀 더 안정적일 텐데.
일단 살짝 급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빠르게 뛰어들어가서 확실하게 위까지 잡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총기까지 뺏었죠, 고트?
네.
자, 이러고 빠지기만 하면
스파이크 설치.
자, 일단 설치는 됐고요.
근데 위치가 이미 파악이 다 된 상태라서
그쵸.
네.
진짜 이제 피지컬 싸움이죠.
어이구야!
야, 고트가 추가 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거 자, 고트를 잡아내면 괜찮네.
브리키타까지 잡아내는 장면. 지금 스킷 혼자 남아있어요.
이거 좋아요. 더블 좋아요.
그냥 둘이 같이 나가면 오!
되나요? 되나요? 와!
아!
스킷!
스켓!
두 명을 한꺼번에 잡아냈습니다.
아, like that.
베이스라인 쪽에 두 명. 이제
자, 눈총, 눈총.
헤븐이 액션 해주고
일부러 안 깼죠, 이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그런데 위치 확인됐어요.
이거 잡았어야 됐는데 잠시만요.
자, 터뜨리고 지금 아하, 여기까지.
아, 대박! 봉쇄?
그래도 아직 모르죠.
네. 자, 그래도 스킷이 일단 뚫어냈습니다.
잡고 봉쇄?
2대2.
봉쇄랑 우주장벽 다.
확실하게 이겼다. 근데 이거 충분히 의심할 만하죠?
근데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그렇죠. 하지만 위기 뚫고 들어오면서 마무리가 되나요?
No!
오! 네.
아, 요거는 좋은 판단이네요. 예, 진짜.
자, 반해체까지 됐고요.
네, 시간이 딱 될 것 같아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돼요. 예.
3대2.
라이댓의 포지션을 보면요, 이게 연습한 게 많아요. 지금도 페인트탄의 후속 라인들이 봐봐요. 그러니까 두나 구슬과 이런 것들 연계를 연습을 했어요.
오, 또 잡았어요.
이거는 보면은
네. 자, 이번에도 페인트 탄으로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브리기타.
가야 돼요?
그리고 멍 때리면
아!
아, 이번엔 FTS 좋습니다.
죽어요. 네. 라이트 두 명 남아있는 상태. 그래도 스킷이 항상 끝까지 살아남고 있다 보니까요.
이거는 만약에 오더가 좀 더 계산적으로 했다면은 상대방의 돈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라이댓이 어떻게든 떨어뜨리자. 이거 빼서 총기 살리는 것보다는요, 싸우는 게 맞아요. 싸워서라도 총기 떨어뜨리는 게 이득이에요. 지금 이거는 싸워야 돼요.
그렇죠.
지금 가야죠. 지금 가야죠.
자, 베이스라인 쪽으로 함께 스킷이 들어갑니다.
스킷? 스킷?
하지만 바로 뒤에도 있어요.
아.
엑스트라가 끊어냅니다. 두나곳을 먼저 깔아두고요.
어이? 어이 스킷? 스킷?
잡아내야죠. 스킷!
스킷? 어이구야.
오우야. 전진수비 성공입니다. 잡아냈고.
자, FTS 게이밍은 지금 뭔가 그래도 사이트에 설 가능해졌고요.
네, 자 브리키타. 예, 이 와중에 그냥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브리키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아래쪽에 2명, 3명까지 대기 중. 데미장식 여전히 들고 있는 브리키타입니다.
자, 설마 가나요? 폭발팩 데미장식?
네, 보여주나요?
브리키타 까다!
아우, 떠서! 아하!
아!
마지막에 쏘질 못했습니다.
아, 뭔가 대단한 장면이 나올 줄 알았는데 1대1.
자, 부활.
네, 뜨다 마무리가 됐고요. 자, 그럼 운명의 1대1 매치. 스키 선수! 이야, 스키도 오늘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우와, 스킷! B 사이트에 거의 수호자인데요, 스킷?
예,
뭔가 항상 like that의 마지막에 남아서 해결사 역할을 도맡아서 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위치가 예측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눈총 쏘고 마무리가, 네, 교환은 됐습니다.
교환됐어요, 그래도.
그래서 그런데 브리키타, 우와, 3명째 연속해서 킬을 가져옵니다.
브리키타 까다! 와우! 브리키타?
브리키타 따까.
어우, 잘하는데요, 브리키타?
아, KC네드는 여기서 한 발 맞췄지만 마무리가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네.
가져와야겠는데요. 투자한 만큼 라운드를 가져올 수 있다면 좋겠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스킬이 너무 쉽게 빠져.
자, 어그로 핑퐁.
와우!
버거킹 빨대도둑 소바.
버거킹! 반응은 진짜 빨라요. 근데 중요한 건 또 레이나가 끝판왕이에요.
네, 2대1 소환, 아예 설치하기 전에 끝납니다.
이거 갔죠? 또 잡는 게 안전해 보이거든요. 총기를 뺏는 게 안전해요, 이거는.
네,
자, 이거 드론만 다
가야 돼요. 늦어요,
지금
빠지고
늦어요, 늦어요, 늦었어요.
아, 이거 타이밍이 살짝 어긋났으면 그럼 지금이라도 만들어냅니다.
아이고야. 지금 아우.
뚫어냈어요, 드디어.
속도 올려야 돼요. 엑스트라가 속도 올려줘야 돼요. 쭉 들어가야 돼요.
네,
총 뺀 상태에서 이거 베이스 라인까지 압박을 해줘야 됩니다.
헤븐을
그쵸.
이번엔 좀 빠른데요.
드디어 데미장식
데미장식 위까지 잡아냅니다.
따학!
이번엔 그래도 시원하게 한번 뚫어냈습니다.
네, 전반 마지막 라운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한번 가져가 보자. 그러니까 아까도 이런 식으로 제트가 먼저 가는 게 맞았어요, 사실.
이게 순서를 좀 바꾸니까 확실히 뭔가 결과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또 위쪽을 뚫어내다 보니까 어우 예, 확실하게 네, 다른 쪽도 좀 수월하게 뚫어낼 수 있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뒤에 게다가 프렌즈까지 헌납 이대로 들어옵니다. 자, 스킷이 위쪽 신경을 계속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 데미지가 꽤 들어갔어요. 마무리가 됩니다.
아, 버거킹이 진짜 잘 도네요.
네, 자,
여기서?
PR
버거. 아, 장전!
오우야,
그것도 없어, 그것도 없어.
1대1.
1대1 1대1.
둘 다 없어.
네, 15초 남아있는 상태.
일단 설치.
자, 근데 경갑까지 있어서 이거 설치됩니다.
예, 설치가 됩니다. 빠르게 접근해서 마무리가 되네요.
아, 고트.
고트.
아, 오늘 뛰었던 것 중에 제일 빨랐어요.
그렇죠.
예.
아, 깔끔하게 뛰었습니다, 고트.
들어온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위쪽부터 retake 시도해 나가고 있는 FTS gaming.
아, 너무 좋아.
그래도 이거
네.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너무
오!
오우야, 고트.
야, 이러니까 레이즈 할 맛 나는
후.
이 맛에 하는 거죠.
거죠. 예, 이 맛에 하는 거예요, 이 맛에. 어?
와. 자, 그래도 그 와중에 두 명을 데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안 돼.
너무 소강 상태입니다.
이거 메인 들어와야 돼요. 메인 들어와야 돼요.
자,
뛰어와야 돼요.
메인 들어와야 돼요.
들어오자마자 마무리. 어우, 그래도
아, 이거 메인이 와줘야 돼요?
여기서 하나 해줬으니까 메인 가야죠.
이러면은. 네.
네, 소바가 잘 뚫어냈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아,
아, 이거를
위쪽에 주도권을 뺏기진 않았는데 아, 총알!
CPR? CPR?
일단 생존 38. 그리고 회복이 되긴 됩니다. 두 명이 위쪽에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양쪽 다 지금 약간 충격을 먹은 것 같아요. 서로 에임에 대해서. 예. 마샬?
얼굴 살짝 보였어요. 네, 자 이러면
여기 뭐 총포상인가? <laughs>
시네도 혼자 남아있고 체력이 10밖에 없어요.
아, 시네드의 체력 안 되네요. 예.
그러네요. 그렇죠.
뭔가를.
네, 꽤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하지만 멍 때리면
자, 이거 타이밍이
아, 이거야.
죽어요가.
A 다리가 와!
그렇죠. 와, 그냥 바로 얼굴 앞에서.
<laughs> 브리끼 까따. 아, 이거 고투보다 더 빨랐는데 뛰는 게?
네, 저지를 바로 앞에서 썼습니다. 자, 상당히 빠른 템포로 들어오면서 스파이크 설치까지 이어지고 있는 like that.
그죠? 예. 역시 양쪽 다 레이즈를 좋아하는 이유를 보여주네요, 확실히.
네.
이러면은 이미 너무 힘든 상황이라 떨군. 어?
어? 뭐야?
그런데 엑스트라가, 네, 엑스트라가 하지만 두 명을 잡아내면서 나름의 균열을 잡아냈지만 여기 꽤 많아요.
지금 꽂혔죠, 두 개가? 파리. 아, 인도아르미 제대로 들어갔는데 뒤에서 멍 때리면이 와가지고 위치를 보면은 시네드가 지금 B 사이트에 있으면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게 없어서 레이즈로.
네. 네.
아, 아니 이게 어?
이거 일단 쐈어요.
야.
일단 쐈고 밀어내긴 밀어냈습니다. 체력은 많이 빼놓긴 했는데 자, 바로 위쪽에도 있어요.
<laughs> 아니
아, 이거 역으로 잡혔어요.
아, 시네드.
시네드에게. 시네드가 두 명째 스파이크 드랍까지.
아, 브리키트 까다.
아니 시네드.
시네드 부활?
부활까지.
네, 돌면서 세 명 잡고 할 거 다 했어요. 시네드.
어, 근데 2대2.
아, 이게
어?
아, 그런데 너무 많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윅도 세 명을 잡아내면서 따라갑니다. 그럼 고트가 바로 앞에 네 명을 잡아내는 윅이었습니다.
어?
아, 자 들어가야 돼요 이제.
네. 그리고 뒤쪽에 브리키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알고 있어야 돼.
자, 지금 레이즈
위쪽,
어, 몰라요 몰라.
나란데
위쪽.
위.
그렇죠. 이렇게 위쪽으로 한꺼번에 들어갑니다.
저 지금 해체 가능해요?
밀어냈고요.
해체 가능해요?
어?
그런데 멍 때리면, 멍 때리면, 멍 때리면
각이 안 나와요.
아니 멍 때리면 어이.
죽어요.
각이 안 나와요.
네, 멍 때리면 죽어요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해체 이어갑니다. 7대 12. 일단 한번 버팁니다. FTS gaming.
의도가 retake여도 이거 잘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저지가 있어가지고요. 와우.
아우, 헬멧 다 쓰고 있었어요?
예. 자, 난전 2대2입니다.
2대2 2대2 2대1 스킵.
2대1. 네. 문제는 스킷이에요.
한 명 풀고 아직 위치를
네,
아, 이 사운드 들려서 그냥 해체하죠.
그렇죠. 해체는 되고 있고 이러면 네, 스킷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뒤로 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야,
이미 두 명을 잘라 놓은 상황이고요. 교환이 되면서 4대 2까지. 자, 이러면 네, 빨대 도둑도 여기서 엑스트라가 끊어냅니다. 야, 그래도 멍 때리면 죽어요.
아, 그래도 자, 레이나예요.
네.
생각해야 됩니다. 갑자기 여제 치면은 몰라.
여제? 여제?
잠시만요. 이거 끝내겠다는 얘기거든요.
자, 끝낼 수 있나요?
게임 끝내겠다. 오, 오포야?
네.
오포야?
네.
붙는다?
자, 피해망상도.
자, 붙었어요.
오,
붙었고!
오!
잠시만요.
어?
아니 이게 반샷?
자, 이름 몰라요.
6발, 6발,
여제라서 모르죠.
20초 남아있어.
6발.
머리 보여요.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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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네네네.
아, 와, 진짜 사고 날 뻔했어 이거.
아! 후!
근데 둔화 구슬
시야까지 들어가서.
네.
깔리고 시간 20초대로 접어들어서 이거 답답하거든요. like that.
그렇죠.
이대로 그냥 라운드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싸움 끝나기 전에.
네. 아니, 이거 시간 너무 많이 쓴 거 아닌가요? 두 명 갑니다!
나!
대형 사고 고트!
그 어떻게 두 명을 잘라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아, 이것도 총소리에 묻혀가지고 스파이크 위치 보면은 아, 왔다라 싶은 거죠, 이거는.
스파이크 다운까지. 그렇죠.
예.
이러면 와, 고트가 4명을
아이고.
네.
잡아냅니다.
야, 이거 연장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사이트에 완전히 들어오진 못했습니다.
스킷. 만약에 여기서 엑스트라를 잡는다면은 B가 다시 열리고 돌린다면 어?
오우, 스킷.
자, 아 근데 문제는 메인에서 이게
돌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위치가 돌리기가 힘든 위치였었다!
그러니까 파리가 기다리고 스파이크 드랍까지 확인됐습니다. 2명, 3명까지.
이러면은 가자 연장전
연장도 다 왔습니다 이제.
아마 스킷 위치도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능해서.
예상되죠. 예, 벤트와 베이스 라인만 체크하면 되는 위치라서 이제는
네, 45초 남은 상황에서 4명의 스파이크만 지켜낸다면
야,
야, 역시 아마추어 경기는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끝납니다. 자, 들어옵니다.
아, 이거 두나구슬 있어서 공격 타이밍 놓치면 끝나거든요, 라운드.
네, 지금 빨대 도둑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고트가 진짜.
야, 이번에도 중요한 킬 해냅니다.
아 근데 이게 보시면은 부활을 하려고 했던 시네드가 지금 죽은 거라서
한건에 냅니다, 고트. 네. 자, 그러면 설치까지 됐고요. 3명 남아있는 상태. like that. 자, 그럼 역으로 매치 포인트를 뺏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체력이 너무 많이 깎였는데요.
자, 그런 와중에 한 명 돌거든요. 저 돌기 전에 뭔가 승부를 내야 됩니다, 안쪽에서.
이게 오히려 그 장벽 때문에 미드를, 그쵸, 장벽 때문에 이렇게 방심을 하고 있고, 아 엑스트라!
파리! 파리! 네. 아, 이러면 하나씩 정리가 됩니다. 오우, 파리가 트레이드에 내면서 결국 매치 포인트를 역으로 FTS 게이밍이 가져옵니다.
어우, 아 보세요. 테스가 이대로 굳히기만 하면 그대로 끝납니다, 경기.
그렇습니다. 시네드.
분위기와 전세만 보면 이건 역전의 기회가 없어 보이거든요.
네, 이거 오딘 때문에 끝날 것 같은 느낌이 갈릴 것 같아요.
네.
아, 각이 너무
자, 왜 갈립니다.
우당탕탕탕탕탕탕!
좋아요.
오딘! 3명을 잡았는데 시네드가 슈팅!
아 끝났어요, 이거 진짜.
혼자 남아있는 상태, 체력이 없습니다.
야,
14대 2로 FTS 게이밍 승리를 가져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FTS는 뭐 학교 친구들끼리 모인 팀인데 뭐 학교 졸업할 때까지 추억거리 하나 제대로 만들었죠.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방송에서 보여주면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진짜 인생 업적이죠.
예.
정말 어려운 상황을 역전을 해낸 거잖아요.
야, 맞습니다. 이거 그냥 학교 졸업할 때까지 안주거리죠, 이러면.
그렇죠.